전시관리인. 무난하죠. 얘는 융합체에 목맬 필요가 없죠. 되게 좋진 않아?
제가 가장 아끼는 지휘관께서 돌아오셨군요.
허허.
시작할 준비는 되셨나요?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질 수 있는 법이죠.
아, 그냥 얘 살 걸 그랬나? 2데미지 맞는 게 너무 싫었어.
건투를 빌게요.
아이씨.
형님 1등 만원. 저 신드라고사 우승했어요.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멀록이 사기.
알겠습니다. 멀록 사기죠. 아, 그리고 나는 8000 켜낭이 아니야. 나는 그냥 오늘의 목표가 8000인 거야. 투표 안 해도 돼요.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난 오늘 8000을 찍으려고 한다 정도예요.
만족한 공연을 또
뭐야, 뭐야, 뭐야. 아이고. 와, 이걸 억지로 친다 또 씨. 와, 진짜 이 악물고 진다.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이 와중에 또 야수가 없네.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아, 소악마 뽑았으면 좀 나았을라나? 소악마 안 걸어서 몇 대 맞냐고요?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5댐. 오케이, 오케이. 내가 이겨야 되는 싸움이었던 것 같은데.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아까 이것 때문에 페어 놓쳤죠. 멍청하게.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또 킹지.
킹지인데 킹지 활용을 못하고 있어 지금. 나이스.
오케이. 내가 킹지가 아니네? 아, 이게 도네하신 분이에요? 아이작 개고수?
소질이 있으시군요.
어?
황금 하수인이군요. 여기 보상입니다.
아. 아니, 남들은 잘만 뽑던데 나는, 남들은 뭐 툭하면 빗속언니 갖고 있던데. 빗속언니 나면 얼마나 좋아. 어? 기계 있겠다. 야, 멀록 있겠다. 어? 괜찮아, 그래도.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괜찮아. 페어 또 노린다.
힘이다.
킹철사부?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가까이 와서 들어봐.
자, 한 번 더 기회가 왔다. 요것도 좋고 요것도 좋아. 용야멀. 이거 진짜 빗속 나오면 좋겠다. 여기, 여기. 여기.
전장 언니와 철수형님 혹시 빗속이 11로 너프돼도 많이 됐을까요? 문득 궁금해졌습니다.
모르겠어요. 11로 너프되면 지금처럼 많이 안 쓸 것 같은데. 버프가 너무 느려서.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불안을 많이 쓰지 않을까, 그럼? 그럼 지금 불안이 지금 빗속자리를 차지하지 않을까?
그럼 불안을 쓰겠죠.
지금처럼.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멀로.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우릴 돌보신다. 자, 다음 마술은
장가. 좀 비효율적이긴 한데 브란을 빨리 뽑아서 나쁘지 않은 듯. 어떻게 보면 빗송보다 브란이 조금 더 괜찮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옆에 걸 먼저 잡았으면 비겼는데. 7데미지 아쉽다.
브란 뽑으면 사부 안 써도 되지 않나요?
안 써도 돼요, 안 써도 돼요.
힘든 싸움이었나요? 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시죠. 끝없는 힘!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요거를 살까 요거를 살까 좀 고민이 된다 지금. 악마 버프, 2 버프, 얘는 체력 버프. 요게 더 좋은 것 같네요.
끝없는 타락, 끝없는 힘!
아, 힘들어 미쳤네. 무승부? <clears throat>
괜찮아요. 누구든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이니까요.
자, 다음 마술은
성스러운 빛을 믿고 분노를 제어하십시오.
좋다. 이쁘다.
오랜만이다 그저 비.
그러니까 빗송군이 수제로 찾는다 이렇게. 멀록을 놔주고 싶긴 한데 여기 들어가거든? 근데 얘가 좀 많이 컸어. 방심하지 마. 이러다가 어이없이 뚝 까맞고 죽은 적 많아. 아, 여기도 빗송군이야. 그저 빛.
근데 난 찌끄레기가 있지. 근데 나는 빗송곤이와 브란도 있지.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성스러운 빛을 믿고 분노를 제어하십시오.
이건 뭐 이송곤이부터 해야지 뭐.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성스러운 빛을 믿고 분노를 제어하십시오.
그리고 다음 턴에 여기서 전투절단기나 뭐 맥스나 온순매가 최고긴 하네요. 브란은 절대 팔면 안 돼요. 송곳니 하나를 팔더라도 브란 팔면 안 돼요.
황금가즈아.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최고지.
조심하세요.
네, 아 맞다. 특수지. 아이고 위치를 여기 이런 데 치면 얼마나 좋아. 스탯 차이가 좀 많이 나긴 한다. 좀 내가 너무 브란 빨리 뽑고 빗송 나와서 이게 좀 세지긴 했어. 자, 봅시다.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게 왜 나오는데? 제가 독성만 없으면 비벼볼 수 있는데 독성이 있어가지고 조금 짱나요.
야, 잠깐만.
아, 뭐 하는데?
빗송을 하나 팔아야겠다, 이거.
아니, 이분대가 여기서 조용히 봐, 조용히 봐. 징징대지 마, 좀. 시끄러워 죽겠으니까. 아니, 이거 온순매 써야지.
천부독성 가즈아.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오, 엄마곰 저격. 게다가 저기까지. 그리고 히드라 미쳤고.
와, 돌았다. 끝났다. 독성만 찾으면 끝난다. 게다가 얘네가 스탯도 잘 먹었어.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빗송 또 나왔어. 섭섭했지? 이러면서. 아르거스를
내 방패는 아르거스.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바람이 나를 인도한다.
성스러운 빛을 믿고 분노를 제어하십시오.
미쳤다, 씨. 버프 정제에서 제대로 들어가고 있고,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독성은 없지만 질풍. 독성은 또 찾으면 되지. 와, 스탯 차이 봐, 스탯 차이. 상대도 좀 어이없겠다.
이게 그 멀록덱인가요? 나오기 힘들지만 나오면 절대 안 진다는.
그쵸. 근데 멀록뿐만이 아니라 지금 멀록이 융합체로 대체되어서 빗송의 불안까지 최고의 덱이에요.
덱일 필요.
이게 지금 현존하는 메타 중에 완전 멀록 첨보독성 바른 그거까지 섞어서 최고의 덱인 것 같아요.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지금 공격력 수준이면 독성도 필요없지 않나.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있으면 좋죠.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이거 빗송을 하나 팔죠 또. 자리가 없다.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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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록.
자, 다음 마술은
돌았다 돌았어 그냥. 지금 그리고 황금 빗송도 나올 각이었는데 버프 주느라고 자꾸 팔았거든요. 아이고 라이크님 만원 감사합니다.
내 우승이다.
고맙습니다.
미리 투척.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아이 몰라요 또 사람 일이라는 게.
조심하세요.
와 이걸 또 와 제대로 긁었죠? 근데 체력이 조금씩 남는다.
아, 깔끔하게 마무리. 야, 정말 셌지만 아쉽다. 상대가 나였네.
난 핸들이 고장난 기발트럭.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만족한 고객 또 생길 만족한 고객 또 생길.
전장은 살인이다.
나에게 전장은 살인이다.
자, 다음 마술은.
와.
오늘 브란비송 처음 써봤는데 길냥이가 60까지 큰 걸 처음 봤어요.
허허허, 지금도 막 그만 크잖아요. 그러니까 한 자리에 한 자리에 한 자리에 이렇게 해놓으면 나머지 4개가 키우면 되거든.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
아우, 스탯이 여기도 좋은데 안 되죠.
지나갈게요. 혹시 찍어버리렴.
<laughs> 진짜 못 싸우긴 한다 근데, 그죠? 근데 이미 스탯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와, 상대는 진짜 잘 때린다. 스탯 깡패, 스탯 깡패.
싱가폴 왔는데 오전엔 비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고 오후엔 박물관 티켓 잃어버려서 입국컷 당하고 관람차 구경 가다 고장나서 못 보고 오늘 되는 게 없어서 너무 슬픈데 한마디만 해주세요.
소질이 있으시군요.
슬퍼하지마, no no no. 혼자가 아냐, no no no.
필드에 전투 모병관만 있나요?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좋아, 좋아.
노래하지마 너너너.
싫어할 거야, no no no. 네가 뭔데 그래, no no no.
이것이 분노치료란 거다 애송이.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laughs> 뭘 분노 치료해요.
조심하세요.
와. 오케이, 잘 깎고. 아, 스탯 차이가 너무 많이 나네요.
한 게임 더 각 나왔지.
와, 끝났다. 이거를 1등으로 8,000을 찍네요. 와, 가운데 치는 거 봐. 독성이 죽어도 상관없다 이거죠?
환호하라. 나의 이름을 불러라. 철면수심 8000 켜낭 성공! 성성성성 성공! 어렵지 않아요.